안녕하세요. 독서경영 시간입니다. 이경채 작가입니다. 오늘은 책 작은 것의 힘, 사소한 행동의 심리학 책에서 자신의 오감을 반응하는 마음챙김 기술 5가지를 나누겠습니다. 자신의 오감에 반응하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너무 많은 자극과 메시지를 받고 있기 때문이죠. 뇌가 정말로 중요한 정보를 처리하는데 집중할 수 있도록 필터링 시스템을 개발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 삶이 멀리 떨어진 스크린에 비친 영화 속 이미지처럼 느껴지거나 하루 종일 몽유병처럼 돌아다니는 자신을 발견할 경우 머릿속에서 빠져나와 모든 감각을 동원해 삶에 온전히 연결될 필요가 있습니다. 요즘에는 오감을 자극하는 모든 메신저와 또 여러 가지 영상이 너무 많이 있죠. 자신의 오감과 보다 완벽하게 연결되도록 도와줄 마음 챙김을 바탕으로 하는 작은 기술들이 있습니다. 너무 좋은 기술이에요. 이 모두에서는 자기가 먹는 음식을 제대로 맛볼 수 있고 사람들과 대화 나눌 때 정말 그들의 말을 귀담아 들을 수 있습니다. 이런 작은 기술을 배우면 삶의 질이 크게 향상되고 행복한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 당장 활용할 수 있고 작고 일상적인 마음 챙김 기술 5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대화를 나눌 때는 상대보다 미리 앞서 나가면서 계획을 짜려는 경향에 주의해야 합니다. 신중하게 원래 자리로 돌아와 상대방이 무슨 말을 하는지 주의 깊게 듣자. 이것이 첫 번째 마음 챙김 기술입니다. 네, 상대방의 말을 듣고 경청하고 공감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두 번째로, 음식을 먹을 때는 입에 넣기 전에 잠시 동안 눈으로 음식을 음미하며 마치 이렇게 특별한 음식을 처음 본다는 듯이 그 특성과 눈으로 음식을 음미합니다. 그러면은 음식에서 주는 그런 감사와 질감과 만든 분들에게 또 감사, 또 그 음식을 먹기까지 우리에게 건강 준 것에 감사하는 시간들이 되겠어요. 세 번째로, 밖에 있을 때는 보고 듣고 느끼는 감각에 신중하게 주의를 기울인다. 눈에 보이는 물건, 멀리서 나는 소리, 피부에 닿는 공기처럼 느낄 수 있는 것에 주목한다. 마음 챙김의 기술 중에서 이렇게 감각을 신중하게 주의를 느끼는데요. 오늘 저도 교회에서 새벽 기도를 다녀오면서 공원을 지나오면서 산책을 한 20분 하고 오거든요. 그때 까치 소리, 작은 또 참새 소리, 비둘기 소리, 그런 소리들을 오늘 아침에 많이 듣고 교감을 하는 시간을 가졌었어요. 마음 챙김 기술의 한 가지였네요. 네 번째로 자동차나 대중교통, 도보를 이용해 출퇴근하는 통상적인 경로에서 핸드폰을 쓰거나 전화를 걸지 않으면서 이동하겠다는 의식적인 그런 결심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오감에 집중하며 전에는 미처 알아차리지 못했던 것을 알아차리는 것에 목표를 삼는 거죠. 일상적인 일에서도 우리가 오감의 그런 기술을 마음 챙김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또 자동차나 또 지하철이나 또 도보로 걸으면서 오늘 하루가 어땠는지요? 저는 또 어버이날이라서 노모지만은 엄마한테 다녀오면서 오늘 느끼고 그런 것들을 남편하고 많이 나누었습니다. 또 다섯 번째로 음악을 한 곡 들으면서 어떤 느낌이 드는지 주목합니다. 내면에서 일어나는 생각에 주목하면서 계속 음악에 집중합니다. 이 경험이 일상생활을 하면서 배경음악처럼 들렸을 때와 어떻게 다른지 주목합니다. 네, 오늘 마음챙김 기술 5가지에 이것을 적용하려 그런 건 아닌데 오늘은 어버이날이잖아요. 그래서 어버이날 노래를 노트에다 가사를 적어봤어요. 그 가사를 음미하면서 또 그 노래를 듣고 입으로 불러보면서 엄마한테 가서 또 낳아주셔서 감사하다고 어버이날 축하하면서 같이 식사하고 대화를 나눴거든요. 그래서 오늘의 음악에 그렇게 어버이의 은혜에 집중하면서 감사한 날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 음악을 들으면서 또 오감을 또 자극하고 반응하고 마음 챙김을 했는지 궁금하네요. 오늘의 스몰 스텝에는 일상적인 마음 챙김 기술 중 2가지를 취한다. 일상적인 마음 챙김 기술 중에서 가장 마음에 끌리는 것과 또 저항감이 느껴지는 것을 알아낸다. 이런 일상적인 마음 챙김 기술을 하루 한 번씩 일주일 동안 해보자. 여러분이 저항감을 느끼는 것을 해보고 때로는 저항감을 느끼는 작은 기술이 가장 필요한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눈에 띄는 스몰 스텝 다이어리에 이것을 기록합니다. 오늘의 스몰 스텝은 어떤 것을 적용할까요? 각자 처해진 환경과 또 모든 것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것을 했는지 궁금하네요. 저도 작은 스몰 스텝에 마음 챙김 기술을 어떤 걸 했나 저녁에 한번 또 남편하고 매일 오늘의 삶을 나눔을 하고 있는데 나눠봐야 되겠어요. 오늘 하루 어버이의 은혜에 감사하고 또 나를 만드신, 나를 또 낳게 하신 그런 또 은혜의 시간에 감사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또 앞날도 또 이 모든 것을 지켜주시고 발걸음마다 함께 할 것을 마음 챙김 기술에 넣어봅니다. 나의 일생이 내가 사는 것 같지만은 누군가 나를 위해서 돌봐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사랑해 준 그런 발자취들이 많이 모여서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에게 오늘 또 정말로 신기한 선물을 받은 것을 나눌까요? 오늘 어버이날인데 저희 자녀들이 둘이 미국에 살고 있어요. 근데 둘째 딸이 어버이날 선물을 보내왔어요. 제가 친정 엄마한테 다녀오면서 대문 앞에 큰 박스 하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무거워서 무슨 꿀단지를 선물로 보냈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들어와 보니까 그냥 운동기구, 아빠 엄마 근력을 위해서 정말로 큰 공만한 무슨 달나라의 무슨 지구별 같이 그런 10kg짜리 그런 아령처럼 드는 게 들어있고 또 무릎에 밴드가 굵은 게 들어있어요. 이거 무릎 근육을 위해서 또 밴드를 가지고 열심히 근테크를 하라고. 요즘 딸이 엄마 아빠한테 그런 거룩한 잔소리가 뭐냐면 하루하루 근테크 하세요. 재테크도 또 뭐 다 중요하지만은 근테크 하라고 그래요. 그래서 오늘 또 깜짝 선물을 받고 여러분한테 소개합니다. 그런 선물 받아본 적이 있습니까? 꽃다발이나 현금이나 또 뭐 케이크나 이런 걸 받아본 분들 많이 있겠죠. 저는 외국에 있는 우리 딸이 깜짝 놀랄 만한 심령망측한 <laughs> 선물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그것으로 오감을 자극하면서 남편과 저녁에 운동을 했습니다. 여러분, 근테크도 하시고요. 또 오감을 반응하는 행복한 삶의 기술을 접목하는 그런 분들 되기를 함께 응원합니다. 작은 것의 힘, 오늘 자신의 오감을 반응하는 마음 챙김 기술 5가지로 독서 경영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샬롬.